점점 팔자 부위나 앞광대 부위까지도 꺼지고 처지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사실 코로나 시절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더 악화된 측면도 있는데요. 중안면 부위가 발달한 분들일수록 어려 보이고 동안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 원장입니다. 노화의 과정에 따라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는 얇아지고 색도 칙칙해지는 등 피부 노화로 인한 고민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데요. 평균 연령도 많이 늘어나면서 더더욱 건강하고 젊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요즘입니다. 오늘은 피부의 노화, 처짐과도 관련된 피부 탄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피부 탄력, 어, 왜 중요할까요?
인체 피부 조직은 늘 미세먼지 등과 같은 환경 오염물질, 화장이나 자외선 등과 같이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게 되고 각종 마찰이나 자극에 노출되게 되는데요. 피부의 탄력이 잘 유지되어야 이런 외부 요인들에 의한 피부의 노화, 변성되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결국 얼굴 전체적인 구성 요소들을 탄탄하게 지지해 줄 수 있어 결국 윤곽의 처짐을 막아서 얼굴선이 울퉁불퉁해지거나 꺼짐, 패임 등이 덜 일어나게 됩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나이가 듦에 따라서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콜라겐, 엘라스틴과 같은 성분이 점차 감소를 하고 구조가 변함에 따라서 피부 탄력 저하에 따른 잔주름, 모공의 늘어짐, 처짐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얼굴 전체적인 윤곽에서는 지지인대가 헐거워지면서 처짐 및 꺼짐, 그리고 패임 등이 발생을 해서 얼굴이 울퉁불퉁해져 보이게 됩니다.
피부 탄력도를 직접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소개해 주세요.
사실 누구나 쉽게 피부 탄력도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자고 일어나서 얼굴에 남은 베개 자국이나 침구 자국입니다. 아무래도 자국이 많이 남는 분들이 탄력이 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고개를 최대한 숙이고 찍은 사진과 최대한 고개를 뒤로 젖히고 또는 아예 누워서 찍은 사진을 비교해 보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고개를 숙이게 되면 중력에 의해서 얼굴이 처짐이 더 심해져 보이게 되고, 고개를 뒤로 젖히거나 누워서 사진을 찍게 되면 처진 살들이 뒤로 넘어가면서 팽팽한 얼굴이 되게 됩니다. 이때 얼굴에 탄력이 많은 분들은 두 사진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고요. 탄력이 없거나 노화가 많이 진행된 얼굴의 경우에는 두 사진에 큰 차이가 있게 됩니다. 앞으로 숙였을 때의 모습이 아니라 뒤로 젖히거나 누웠을 때의 얼굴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피부 탄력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피부 탄력을 지키기 위해서 중요한 것을 다섯 가지를 꼽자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평소에 무표정으로 있거나 하관, 즉 턱 부위를 앙 다물고 힘을 주는 습관이 있는 경우, 혹은 이갈이가 심하거나 입술에 힘을 많이 주는 동작, 즉 빨대를 많이 사용하거나 입에 많은 양의 물을 머금고 가글을 하거나 식사 시에도 많은 양의 음식을 넣고 오물거리는 등 입 주위, 턱 주변, 턱 부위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분들일수록 소위 이야기하는 입꼬리의 처짐, 그리고 자갈턱이나 호두턱, 마녀턱이 심해지고 마리오넷 라인 주름이 깊어지는 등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점점 팔자 부위나 앞광대 부위까지도 꺼지고 처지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사실 코로나 시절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더 악화된 측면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마스크를 착용하면 그 안쪽에서 입을 꾹 다물고 있거나 무표정으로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평소에도 입 주위, 입가에 힘을 풀고 살짝 입술을 벌린 듯이 힘을 풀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꼬리를 올리면서 미소를 짓거나 앞광대를 올리면서 미소 짓는 근육 운동을 해주시면 하관이나 턱 부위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서 중안면부 근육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중안면 부위가 발달한 분들일수록 어려 보이고 동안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보습이 내일의 탄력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피부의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푸석푸석하면서 주름지기 쉬운 피부가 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고 보호 역할을 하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히알루론산 등이 감소를 하게 되는데요. 수분 유지 능력이 줄어들게 되면 피부 재생 능력도 떨어지면서 방어 기능이 약화가 되고, 결국 이로 인해서 햇볕, 바람, 추위 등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자극에 취약해지게 됩니다. 활성산소, 유해산소에 대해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바로 항산화제입니다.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비타민씨는 실제 항산화 기능뿐만이 아니라 색소와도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어 톤업, 피부톤이 밝아 보이는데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과 같은 탄성 섬유를 만드는 합성 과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씨를 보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영양제 방식으로 섭취해 주시는 것도 좋고 기능성 제품을 통해서 피부에 발라주시는 것도 좋은데요. 아무래도 비타민씨가 함유된 기능성 화장품의 경우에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트러블을 유발하거나 자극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분의 피부 상태에 맞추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 유명하기도 하고 많이 알려진 콜라겐. 콜라겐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의 사용이 추천되기도 하고 먹는 콜라겐 제품들도 최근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먹는 콜라겐이 장을 통해서 흡수되어 피부로 전달되는 것보다는 펩타이드의 형태로 피부에 흡수되고 작용하기 좋은 상태로 함유되어 있는 보습제나 기능성 화장품의 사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기능식품의 섭취도 좋지만 균형 잡힌 영양식입니다. 누구나 다 아는 비타민씨, 과일, 채소, 그리고 비타민 이, 씨앗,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이 풍부한 그런 건강한 식사가 피부에도 좋습니다. 흔히 세수를 할 때 찬물로 세안을 하거나 찬물로 마무리를 해야 탄력에 도움이 되고 모공이 줄어든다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너무 뜨거운 물도 너무 차가운 물도 결국 피부에 자극이 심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찰을 많이 주면서 벅벅 문지르는 경우에는 피부에 반드시 필요할 수 있는 유분과 수분까지 다 제거해버리게 됩니다. 또한 마찰에 의해서 오히려 잔주름이 악화되거나 모공이 늘어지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굉장히 예민하고 약한 피부가 될 수 있죠. 결국 피부의 마찰을 최소화하고 아기 피부를 다루듯 살살 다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두드리듯이 세안을 하고 타올로 닦을 때에도 두드리듯이, 이어서 보습을 해줄 때에도 쓸고 닦는 것보다는 두드리듯이 홈케어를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효과도 좋아서 많이 알려진 레티놀, 레티노이드 성분. 여드름 미백뿐만이 아니라 탄력이나 주름 개선에도 효과적이어서 자기 전에 소량 얇게 펴발라주시면 탄력 유지 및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자극감이나 붉어짐 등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시고 소량씩 얇게 펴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다음날 외출 시에는 꼭 선크림을 더욱더 신경 써서 발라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낮 시간 동안 자외선이나 먼지 등 다양한 스트레스에 노출된 피부, 피부 탄력을 높이려면 손상된 피부의 재생, 자극받은 피부의 쉼이 필요한데요. 실제로 수면과 관련된 멜라토닌은 피부의 색소와도 관련이 되는 만큼 피부와 수면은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을 포함해서 피부에 좋은 호르몬의 경우에 잠이 푹 들고 나서 분비되는 경우가 많아서 자주 잠에서 깨거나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피부 탄력도를 개선할 수 있는 치료로는 어떤 것들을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미 탄력 저하가 많이 진행되고 노화가 진행이 된 경우에는 홈케어나 관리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울세라, 튠페이스, 티타늄 리프팅 등의 탄력 리프팅 장비나 레이저의 도움이 필요하고, 엘디엠 물방울 초음파 관리나 공명 고주파, 플라즈마 관리 등 의료기기나 관리 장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 하더라도 피부 속 안쪽으로 흡수가 되지 못하면 효과가 떨어지죠. 좋은 화장품이라고 해서 사실 다 흡수되는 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링이나 필링과 같은 약물 도포를 통해서 표피를 정돈을 해주고 이온자임이나 이온토와 같은 기기를 통해서 침투, 전류를 통한 흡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이온자임 관리를 일 회 받는 것이 여덟 시간 내내 화장품을 발라서 흡수시키는 거와 효과가 유사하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식품을 통해서 흡수되지 못한 부족한 요소들은 정맥 영양주사요법, 즉 수액을 통해서 보충해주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기능의학이라고 해서 피부 건강, 피부 탄력뿐만이 아니라 전신적인 항노화, 항산화에도 도움이 되는 수액 치료를 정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나는 어떠한 치료가 필요하고 도움이 될지 결국 직접 피부과 전문의의 진료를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얼굴에 점이나 잡티가 좀 있더라도 탄력만 좋아도 얼굴이 오 년, 십 년은 젊어 보입니다. 결국 피부 주치의, 친한 피부과를 하나 만들어 두시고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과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피부 탄력 챙기고 젊어져요. 감사합니다.